대만 이 일차 여행 시작. 와. <laughs> 와. 자, 오늘 일단 대만식 아침 식사하는 그런 데로 한번 가볼게요, 오늘. 근데 진짜 길거리만 보면은 되게 그냥 일본, 일본 같지 않아, 근데? <laughs> 나만 그렇게 느껴, 자꾸?
일본스러워.
어, 일본스러워. 뭔가 그런 느낌이 자꾸 들어.
어.
저기야, 저기, 저기. 미호미. 어, 사람 많네. 아, 줄, 기다려야 되나? 아, 아니, 아니, 나 햄버거.
햄버거?
어, 아, 나, 어, 카, 야, 오렌지 주스 나왔습니다. 음, 어? 잠깐만. 이거 오렌지가 아닌데? 감귤인데?
Tangerine이야?
되게 달아서.
워, 원어를 원어 어, 저 모양이 감귤 모양인 것 같은데?
아, 그러네. 그럼 번역이 잘못됐나 보다.
아.
그럴 수 있지, 뭐. 비슷한 거니까. 이것도 맛있어, 근데. 오렌지인 줄 알았는데 감귤 주스. <laughs>
Tangerine.
너 뭐 시켰어?
어, 버거 우리.
나 그 다른 걸 시켰어. 다른 버거를 시켰어.
짠. 대만식 버거.
초등학교 때 학교 끝나고
<laughs> 학교 끝나고?
그 토스트 파는 아.
어? 맞아. 토스트 가게에서 파는 햄버거. <laughs> 음, 고소하다. 그치? 약간 고기 맛이 되게 많이 나.
아,
소스 맛은 별로 없고, 약간.
이것도 밍밍하다의 그, 그 계보리 있는 거야, 설마?
음, 밍밍하잖아.
응.
간은 맞아. 아, 이거 기름은 안 져, 근데. 이게 약간.
아니야, 그, 그, 그
기름, 기름지지 않냐?
그래?
담백한 그게 있어. 그 모닝빵이잖아, 이거 그냥.
그렇지, 그렇지.
맞아, 맞아. 이거 뭐였지? 근데 그냥, 그냥 일반 누들이었나?
아, 기억이 안 나. 뭐였더라?
<laughs> 다들 뭐 시켰는지를 몰라.
베이컨? 뭐였더라? 뭐, 어쨌든.
뭔 맛이야?
크림소스 스파게티 스타일.
아, 오일?
아, 크림소스.
아, 크림 소스.
살짝 다운그레이드 하면 돼. 만 삼천오백 원.
삼천오백 원?
진짜 싸다, 근데.
야, 네 명이 아침 먹었는데 음료수까지.
네 명, 네 명이서 아침 먹었는데, 음료수까지 야무지게 먹었는데 만 삼천오백 원?
그, 그 뉴욕 월가 증권거래 앞에.
근데 얘 뭐 의미가 있을까? 뿔 만지는 게?
그게 약간 그, 뭐, 뭐, 그 행운을 상징하고 약간 이런 거 아닐까?
저 구경하자.
상당히 잘하시네.
그, 팔각정 같은 거 아니야?
그러겠지, 뭐.
이백이십팔 공원? 이십팔 사건을 기념하는 건가 보네. 그,
아하.
음, 여기
약간 그런 느낌 아니야? 그, 근데 홍콩도 이거보다는
어. 어. 도착.
뭐야? 뭐 하는 거야?
아, 새해라 더
사람이 많을 것 같지 않냐? 그치.
아, 그러네.
새해를 기념한다고 앞에 써있더라.
아, 그래?
어, 한국어 책자가 있네. 좋다.
뒤집어. 어, 안녕하세요.
어, 아이고.
안녕하세요.
오륜팔덕? 아, 여기가 뭐 하는데? 저 그냥 절이야?
종교, 문화, 교육, 의료 다섯 맞는데.
아, 그냥 여러 공간 복합적인 그런 문화의 공간이구나.
복합문화센터?
진짜 말 그대로 복합문화센터네.
저 위에 좋은 책을 좋은 책을 사고 좋은 저거를 하고 좋은 말을 하고 좋은 행동을 하고 좋은 사람이 되어라.
아,
약간 좋은 글귀를 파는
어, 약간 그런 그런 쪽이네.
음. 야, 강 되게 멋있다.
천원
어, 오, 잠깐만. 기사님. <laughs> 드라이, 드리프트.
오, 택배 이분이 저거 많이 보인다. 공중전화. 우리 요새 성동구에 공중전화. 오.
옛날에
야, 멋있다 근데.
야, 여기 넓다. 좋다. 오, 야, 너무 멋있어, 여기. 야, 여기 문 너무 멋있다. 실패야?
안전 의료로 집행 중.
국립고궁박물관. 되게 크다, 진짜.
그
진짜.
originality 중독.
맞네, 맞네.
박물관이니까 니값을 하는 것 같기도 하고.
그래. 날씨가 따뜻.
응, 확실히.
응, 날씨가 좋아.
나 이렇게 입어도 그냥 선선해.
아,
막 쌀쌀하지. 아니, 박물관 비어. 뭐 경치 좋잖아.
순원이네.
아, 순원이야? 아, 저게 순원 글자구나.
손문.
음. 아, 근데 레몬, 이게 뭔 맛일까 궁금하다.
그러게, 레몬 청을 탔네.
일단 아래 레몬 청이 있고, 위에, 어, 그러네?
레몬이랑 라임인데?
<laughs> 이거 또 번역 잘못한 거 아니야?
라임 아니야?
커피 맛이 안 나. 이번에도 이번에도 번역 틀렸다.
커피가 아니야?
아니, 커피는 맞지. 커피가 향이 미묘하게 그냥 레몬차 같아.
어, 그래? 일단 섞어서 한번 먹어.
커피가 약간 있어.
레몬이 커피를 지배했네.
음, 맛있다.
맛있네.
맛은 있어.
어, 어우, 셔.
어,
그다음에
옛날에 옛날에 바르셀로나에서 먹었거든.
난 이거 쓸게.
자,
어, 어, 뭐, 뭐 하려 했는데? 음.
아, 맛있다 이거.
아니 근데 얘네 버블 만드는 거에 진짜 진심이다.
기름 싫어요.
어, 어?
진짜 뭐지?
그 다리, 다리, 다리 있잖아.
그러네?
음.
아, 여기도 메인이네 완전.
사진 보냈어.
응? 어디라고?
탑 쓰리씨라는 편의점에.
어우. 어, 저 앞에서 가루를 약간 뿌려주네.
아,
Spicy one. 지파이 먹방. 음. 어제 약간 그거랑 비슷한데? 커리치킨? 꼬치.
어?
첫 번째 먹었던 꼬치.
아,
근데 훨씬 다리 부, 살이, 살이 부드러워.
아.
맛있네. 음, 맛있어. 음, 이건 뭐야?
맛있겠다.
뭐죠?
소세지.
아,
뭐야?
본 적 있어?
이것저것 있는 것 같은데? 소세지도 있고, 자- 치킨 닭다리도 있고. 먹을래?
음, 좋은데? 튀김, 너 튀김 튀김 괜찮으면.
응. 소세지 여기 유명하다 그랬어. 소세지 하나 먹을까?
그래?
냐. 뭐 먹을래, 너네? 아, 이렇게. 아, 여기다 이렇게 해갖고 먹는 거구나. 너야 먹, 하나씩 사볼까? 너 먹고 싶은 거 있어? 너 없어? 어, 나 소세지 하나 먹어볼래.
나도.
소세지 두 개. 너는? 아, 순대. 아, 순대. 오케이. 이거 순대래.
아,
그래?
뭐지?
이거 뭐, 这是什么? 아, fish cake.
아,
아, 너? 이거 두부 같은데, 이건 두부고. 이거, 이거, 이거 소세, 이거 뭐지?
어, 두부 좋다. 아,
소세지? 오케이. 나 소세지 이거 먹을게.
두부.
두부 이거? 어. 오케이. 이렇게 세 개 할까?
그래?
토fu, 오케이. 어, 후추? 어, 어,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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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어, 잘라서 주는구나.
어, 좋네. 잘랐으니까. 아, 저걸 이렇게 묻혀주는구나, 이렇게.
백후추 깔은 거 같은데 그냥 찐
아, spicy, 너,
엄청 들고 있어. 아, 먹어보자, 저거. 뭔 맛인가. 이거, 이거, 이거.
하나? 어.
두부. 건두부인가?
뭐. 아, 네 개 있네.
네 개 들어있어.
내가 넣어줬지.
두부 맛있음.
어?
두부가 맛있네.
두부 맛있다.
두부가 맛있네. 두부, 두부가 진짜였네.
건두부가 아닌데, 근데? 음.
맛있다. 어떻게 두부가 이렇게 맛있어?
음.
지금, 지금까지 일 등 두부임.
맞아, 인정.
대만 와서 먹은 것 중에.
곱창 먹어봐야지.
곱창 먹어봐야지.
두 배다, 두 배다 간을 세게 했네.
어, 그렇긴 해.
드디어 간이 센.
음, 이게 곱창이라고? 아니, 밥은?
아, 뭐야, 이거 네 개야?
순대, 순대. 순, 하얀색이 순대, 이건 소세지. 마늘 소세지일걸? 어?
근데 좀?
소세지가 다른데?
음. 맛있는데?
음.
순대는 그냥 당면 순대 같은 느낌이야, 조금.
음.
그래?
내가 원하는 피순대 쪽이랑 조금 거리가 멀어.
좀 더 스탠다드한 그냥 우리가 아는 그런?
두부가 가성비가 좋다. 탱글탱글해.
맞아. 두부, 두부 식감 되게 좋다.
되게
땡으로 하나 먹을까?
탕후루.
어.
나쁘지 않은데?
약간 짜니까 단, 달달한 거 하나.
토마토.
진짜 딱 하나만 시키자.
하, 자, 하나 먹자. 토마토.
딸기, 딸기.
딸기? 오케이.
딸기가 클래식이지.
스트로베리? 오케이. 하나, 하나.
얼마?
아, 오십. 와, 인생 첫 탕후루네.
나도. 아, 난 처음 아니구나. 냐오.
백위안, 아, 어, 백 달러인데?
비싼 거야? 어, 그러네?
탕후루 치고는?
응, 탕후루 치고는.
어, 딴 데 갈까?
어.
아, 딴 데 가자, 그러면.
어, 지금 가셨는데? 응. 빠른, 빠른 손절.
아, 빠른 손절.
일 초만 늦었으면 애매.
어, 어, 주문 받아버릴 뻔했네. 뭐야? <laughs> 여기도 있네?
뭐가?
위슐랭.
아.
어, 야, 여기, 여기 탕후루 있다. 이거 훨씬 싸네. 여기 육십이네, 이거는. 아, 근데 크기가 좀 작긴 하다.
비슷해 보이는.
아까 백이었잖아.
먹고 먹고 싶어? 진짜로? 뭐 한번 먹어봐.
아, 한번, 어, 그냥 한번 먹어봐.
근데 먹, 안 먹어봤으면 먹어봐.
궁금하다긴 하지.
어, 먹어봐.
한 입씩 먹으면 될 것 같아, 저거 사서.
와, 인생 첫 탕후루 대만? 인정?
어, 본토의
아, 그래.
어.
탕후루는 그 종이컵이 없구나.
누가 먼저, 누가 먼저 도전할 사람?
어, 그럼 제가 먼저 하겠습니다.
첫 번째 도전자. 어때?
맛있네?
음? 덜 달아.
별다.
음.
아, 잠깐만, 이거 아, 이렇게 뜯어지면 안 되는데.
원래 이거보다 더 달아?
음.
얼마나?
한 두 배 정도 더 달아.
음.
음.
덜 달다, 확실히. 여기가 아니었나? 여기였나? 여기였나?
영국 외국인들이 풍경을 체험할 수 있는 좋은 기회다.
약간 생긴 건 솔직히 죽처럼 생겼는데?
뭔가 소스를 이렇게 넣고 곱창을 마지막으로.
곱창을 넣고. 벌써 하나 완성이네. 오, 진짜 빠르다.
회전율이 장난이 아니야.
회전율 장난 아니네. 아까 좀 줄 서 있었는데 그것도 금방 빠진 것 같아.
아, 근데 이거 괜찮은 것 같은데. 이거 진짜 사업 아이템으로서 괜찮은 것 같아. 네,
고수? 어, 어, 로.
네? 하나 없이.
아, 하나니. One, 오케이, one, no. 알아들어서, 알아. 예.
어.
어, 가 여기서 먹으면 된다니까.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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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리긴 하네. 이 진짜 현실가 이거.
아.
펄인데
그거 아닐까? Basil seeds. 그거 아닐까? 그거.
약간 쿰쿰한 느낌이었어.
어, 맞아. 아, 근데 약간,
그거 빼고 괜찮은데.
음, 나쁘지 않네. 고수가 괜찮은데? 음, 간이 좀 세다, 이거. 어, 고수향 세네, 이거. 고수가 약간 하루 종일 저기다 넣어놔가지고 완전 퍼졌어. 어, 근데 확실히 여기가 좀 더 야시장 느낌 나는 것 같아, 어제 거기보다.
거기는 뭔가 그
약간 애매했지. 오, 여기가 우리나라 좀 한강, 한강뷰 아파트 아니야?
어, 진짜 한강 야, 좋아 보인다.
어, 그치?
아, 진짜 좋아 보인다.
어, 여기도 먹는, 아, 뭐 먹을 거 많네, 여기도. 어, 야, 이거 한국 음식 판다. <laughs> 한국점이 있다. 뭐 파나 볼까? 어, 야, 소주 판다. 뭐를 하나 먹을까? 하나 먹어서 앉으면서 먹어보면 괜찮을 것 같은데? 어, 안녕하세요.
야, 이 요거 하나랑 어, draft beer.
자, 짠.
어,
짠.
사실 만다린이 통하긴 하는데 얘네가 모국어는 아닌 거지. 그래서 내가 보기에는 다들 약간 그런 그런 건 것 같아.
아,
그래서 어
그럴, 그럴 수도 있겠다.
음, 맛있다.
음, 모르겠다.
먹어 먹어 먹어. 먹을만해.
복잡해. 복잡한 역사와 배경이다. 근데 어쨌든 일단 일. 저 그 형도 얘기했던 베트남 형도 그 별로 안 좋은 취급을 좀 받았다고 하더라고. 근데
장에서 노는 그런 거 장난 아니야. 끌어올려.
한국에서 시작한 거야?
한국 문화 저거 한국 문화야.
어. 어, 뭐야? 돈키호테잖아.
그러게.
잠깐만.
돈키.
어, 두끼다.
돈키호테가 있네.
두끼가 있다고? 어?
아,
야, 여기 알고 보니까 코리아타운 아니야, 진짜? 환영합니다. 봤어, 방금?
바로 나오는데?
맞아.
아, 그게 맞네. 뭔데 왜 뒤에 살짝 돌아?
와.
와, 어, 카레도 있다.
카레도 있어?
블랙 앵거스 카레.
왜 안 그래?
음. 마라다. 마라다.
야,
찐 마라다 이거.
어, 찐 마라다.
내가 살면서 먹어본 선지 중에 제일 촉촉해.
아, 진짜?
어, 진짜 맛있는데 선지가?
아무래도 선.
아, 진짜로. 난 선지가 이렇게 촉촉한 음식인 줄 알아서 깜짝 놀랐어.
음.
진짜 맛있어, 선지가.
음. 선지 맛있다. 어, 선지 맛있다. 뭔진 모르겠지만 맥주인 것 같은? 아마 대만 거 맥주 같아요. 한번 먹어볼게요.
뭐야, 아, 뭐야, 그거.
몰라, 대만 맥주?
음,
음.
담다가 맥주.
매운 소스는 뭐뭐 넣었지? 참깨랑.
단 거 빼고 맛.
야, 이거 이거 아,
맛있어?
카레 맛집이야?
약간 단데 그거 빼고.
일본식 카레 같던데?
그러니까 생긴 건 일본식 카레 좀 생겼더라.
응, 일본.
아, 근데 이거 다음날 좀 배 아플 것 같은데?
좀 세긴 해.
내가 확실히 이 문화랑 안 맞는 것 같긴 해. 이거 건져 먹는 거.
음.
뭔가 힘들어. 피곤해.
맞아.
어.
귀찮아.
그냥 준비를 해줬으면 좋겠어.
그런 당신을 위해 배달 마라탕.
아, 너무 매워. 잠깐만.
맥주를 먹어야겠다.